<laughs> 한번 편 갈라서 한번 싸워보세요. <laughs> 누가, 누가 맞을까요?
음.
<laughs>
삼매에서는 법을 설할 수가 없어요.
아, 그게 이제 초기불교예요. 삼매에 들어서는 법을 설할 수가 없다. 또 반대되는 의견을 누가 가지고 있어? 누가?
삼매에 들어야 법을 설한다.
삼매에 들어야 법을 설한다.
제대로 제대로 된 법을 설한다.
어, 여기에도 맞아요. 그러면 저기도 맞고 여기도 맞아요. 그러면 모순이 되나요?
아니면 삼매, 삼매에 들어간 상태에서 법을 설하실 거냐, 아니면 삼매 그 상태에서 나와서 법을 설하실 거냐, 그 차이가 있거든요.
여기도 맞고 저기도 맞다고 하면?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용스님은 나와서 설하는 거, 그 다음에 학감스님은 들은 상태에서 설한다라고 그렇게 대승경전에서는 삼매에 들어서 법을 설하신다고 그런 내용들이 경전 읽어보면은 많이 나와요.
예.
아니, 저는 저, 저 견해, 견해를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음, 음.
초기 불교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초기불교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초기불교에서는 이것을 다 잘못됐다라고 초기불교 공부한 사람들은 한 오 년, 십 년 이상 공부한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나는 그 말도 맞지만 대승경전에서 나오는 이 말도 맞아요. 양쪽 말이 다 맞아요. 이거 모순인가요? 다 양쪽이 다 맞다고 하면?
다 맞고 다 틀리죠.
아니, 틀린 건 없어. 다 맞아.
아니, 한쪽, 한쪽 입장에서 보면 한쪽이 틀린 거죠.
아니야. 양쪽이 서로 오해를 한 거고 양쪽이 다 맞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틀린 것은 아닌데 이게 어디에서 오는 오해냐면은 사마디를 너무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사마디가 두 가지 사마디가 있어요. 하나는 색계와 무색계에서 있는 사마디가 있고 깨달은 자가 즐기는 사마디가 있어. 깨달은 자가 무집착의 상태. 그래서 내가 아까 육조단경의 무주상 삼매가 이게 삼매냐 저기인데 이게 이제 이 상태를 이 무주상 삼매라고 말할 수가 있고 이것은 아라한들의 심리적인 상태예요. 무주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집착함이 완전히 없는 삼매야. 마음의 집착함이 없는 삼매고 색계와 무색계는 마음의 집착이 그 색계의 즐거움과 무색계의 상태에 집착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삼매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대승경전에서 말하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삼매에 들어서 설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아무것도 집착이 없는 무주상, 그 다음에 공무상 무원의 삼매에서 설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초기경전을 공부한 사람들은, 그분들은 이 삼매만 생각하는 거야. 선정의 그 삼매만 생각하고 무주상 삼매를 생각하지 않으니까 무조건 부처님도 내려와서 <laughs> 삼매에서 나와서 어, 설하신다고 하는데, 부처님께서 색계 무색계의 선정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무주상 삼매에 들어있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그 들어가신 삼매. 이렇게 색계와 무색계의 삼매에 들더라도 무집착의 상태가 된 사람들은 무주상 삼매라고 하지 색계의 선, 색계, 무색계의 선정이라고 하잖아요.
그 차이가 약간 이해가 되시죠?
선생님, 아비담마, 아비담마 기준해서 공부를 하면 자꾸 그, 저, 삼매에서 나와서 법을 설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카테고리에 이것이 빠진 거예요.
네.
그리 여기 이것이 빠져서 마하프레 사마디라고 하는 것이 빠졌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이 뭐 요 뒷부분에 내가 인용구를 어 여기다 그 가져다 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여러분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노트에 인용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이시 세존 고 제비구 차 삼삼매. 그때 세존께서 여러 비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세 가지 삼매이다. 문화위상 무엇이 어떻게 해서 셋인가? 공삼매, 무언삼매, 무상삼매라고 그렇게 하는 것인데, 아, 비운하명이 공삼매, 어찌하여 공삼매라고 부르는가? 소위 공이라고 어, 하는 것은 어, 관일체제법 개실공허, 일체의 제법이 어, 모두 다 공허하다라고 그렇게 관하는 것이다. 이것을 이름해 가지고 공삼매라고 한다. 어찌하여 무상삼매라고 하는 것인가? 소위 무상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의 그 제법에 대해서 상념이 전혀 없어서, 어, 상념이 전혀 없어서 가히 볼 수가 없는 것이다. 이러므로 이름하여 무상삼매라고 하는 것이다. 운하명이 무언삼매, 뭐, 왜 무, 무언삼매라고 하는가? 소위 무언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 그 모든 법에 바라는 바가 없기 때문에 이를 이름하여서 무언삼매라고 하니, 이와 같이 비구여 유부득차삼삼매 <clears throat> 어, 유부득차삼삼매, 아, 이와 같이 세 가지 삼매를 부득 얻지 못하면은, 그러면은 구제 생사불능, 어, 그래서 어, 생사와 그 죽음 가운데에서 어, 깨닫지 어, 못할 것이다. 어, 여시 제비구, 그러므로 비구, 여러 비구들이여, 어, 당구 방편 득차 삼삼매.
잠시만요, 스님. 아까 여기 능자각 여기 이게 오, 무슨 해석으로 말씀하셨어요?
각, 오.
오자, 이게 잠잘 오자입니까?
깨달을 오자.
아니, 자각 다음에 그 다음 한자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새기셨는지.
이게 깨달을 오자를 이렇게 썼네.
그러니까
자각 그 다음에 무슨 자는 모르겠습니다.
깨닫지. 자각하여서 벗어나오거나 깨닫지를 못한다. 생사에 영원히 머무르면서 그 생사에 그 영원히 머무르면서 스스로 깨닫지, 깨닫지 못한다.
가고.
음, 가고.
예. 됐습니다.
음, 어, 당구방편, 득차 삼삼매, 마땅히 방편을 득해서 이와 같은 삼삼매를 어, 얻도록 해라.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이거는 좀 기네. 어, <clears throat> 사리, 사리불 백불원, 사리부, 사리불이 부처님께 말씀드리기를 유연세존이시여, 세존이시여, 아, 상유 공삼매, 저는 항상 공삼매의 어, 논입니다. 부처님께서 사리불에게 어, 말씀하시기를 선제선제 사리불, 착하고 착하도다 사리불이여. 어, 능히 공삼매에서 머무를 수 있다니 착하고 착하고다 사리불이여. 네 자가 있으니까 그렇게 번역을 해야겠어요. 어, 역, 어, 어, 아, 소이자하,
소위 연자.
소이연자. 왜냐하면, 왜냐하면은 제허공삼매라고 하는 것은 최제일이니 공삼매가 가장 제일이기 때문이다. 만약에 이 비구가 공삼매에서 논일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나와 그 다음에 사람과 그 다음에 수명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아상, 인상, 수자상으로부터 어, 음, 없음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역불견유 중생, 중생이 또한 존재하지 않음을 어, 알게 되며, 어, 모든 행의 어, 근보, 모든 행의 본말을, 모든 행의 본말을 어, 보지 않아서 그래서
음.
어, 행의 근본을 어, 짓지 어, 않으며 따라서 행이 없기 때문에 후유를 다시 받지 않게 되는 것이다. 몸을 받지 않기 때문에 기무수유 우두. 그러므로 괴롭거나 즐거움과의 과보를 받지 않는다. 사리부라 마땅히 알라. 어, 내가 지난날, 어, 지난날의 그 성도를 어, 이루기 전에 어, 보리수자에 앉아서 어, 이와 같이 생각을 지었다. 이 중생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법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생사에 유전하는가, 부득해탈, 해탈을 얻지 못하는가라고 그와 같이 보리수 아래에 앉아서 생각을 하셨다는 거죠. 어, 이때 부처님께서는 다시 생각을 하시기를, 공삼매가 없으면, 공삼매가 없으면 나고 죽음에 흘러다니고 마침내 해탈에 이르지 못한다. 공삼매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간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일으키고 집착하는 마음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니, 그래서 생사에, 생사를 얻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공삼매를 얻는다면 원하는 것이 없어서 무원삼매를 얻게 되고, 바라는 바가 없는 삼매를 얻게 되면 여기저기에 태어남을 구하지 않으니까 상념이 사라지고, 그때 상념이 없는 삼매를 얻어서 즐길 수가 있게 된다. 이처럼 중생들은 이 무상삼매, 삼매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어, 생사의 죽음에 흘러다니게 되는 것이다.
모든 법을 관찰하면 공삼매를 곧 얻고, 공삼매를 얻으면 어, 여기에 이제 아이고, 이거 한글이 이렇게 됐네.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무상정등각을 음, 그렇게 이룰 것이다. 나는 그때 공삼매를 얻어서 성도하셨을 때를 말하는 거죠. 어, 밤낮으로 주야로서 어, 칠 일 동안 보리수를 음, 관하여서 어, 눈도 어, 움직이지 않았다. 사리불아, 시고로 사리불아. 이러한 방편으로서 공삼매가 모든 삼매 가운데에서 최제일 삼매, 가장 최상의 그런 제일가는 삼매라고 하는 것을 어, 알 수가 있다. 왕삼매라고 하는 것은 공삼매라고 하는 것이다. 어, 빨리 경전에서는 대인삼매, 마하푸르소 사마디라고 아, 그렇게 나와요. 여기서는 왕삼매라고. 시고 사리불, 그러므로 사리불아, 어, 방편을 구해서 공삼매를 어, 어, 공삼매를 어, 이루도록 하여라. 뜻은 그렇게 되는 거죠. 어, 방편을 구해서. 지금 여기에서 어, 얘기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사리불 존자가 어, 그 요거 빨리 경전에도 그대로 이제 나오는 게 있어요. 어, 사리불 존자가 어, 숲속에서 오후에 지나고 난 다음에 보통 인도에서는 네 시 반 정도 되면은 숲속에서 나와요. 왜냐하면 네 시 반이 지나야 해가 조금 꺾여지고 그, 그 네 시 반 이전에 움직이면은 일사병 걸려요. 그래서 살살 이제 해가 좀 꺾여지니까 이렇게 이제, 이제 나오니까 부처님께서 나오는, 걸어 나오시는 걸 보고, 아, 네 안색이 참으로 보기 좋구나. 사리불아. 아, 무슨 수행을 정진을 하였냐. 예, 저는 공삼매에 들었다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착하고 착하다. 이 공삼매는 모든 대인들이, 모든 아라한, 그 다음에 모든 깨달은 자가 아, 들어가는 아, 삼매입니다. 하고 이제 그렇게 어, 얘기가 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마황품 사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빨리 경전은 조금 더 어, 자세하게 어, 그렇게 되어 있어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빨리 경전도 여러분들에게 찾아주고 원하지 않는 데다가 수고롭게 할 필요는 없죠.
그 부처님은 그럼 공삼매를 방편을 써서 하라 하는 거에서 보면
방편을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출가를 했으면 공삼매를 성취하도록 노력하라. 여기서 말하는 방편은 그런 소리죠.
당신께서는 보리수를 삼, 이제 저걸로 쓰신 거네요. 그러면 보리수 아래서 칠, 예, 칠일칠야 그렇게 하셨다는.
당신이 이제 성도하셨을 때, 예, 그때도 이제 공삼매에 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얘기한 것은 이제 그 아라한이나 그 부처님 이런 분들이 그런 들어가는 이제 그런 삼매, 삼매죠. 그리고 이런 삼매는 어, 색계와 무색계하고 삼매하고 달라서 색계나 무색계의 삼매에 들어가면은 그 상태에서는 말을 하거나 생각이 움직일 수 없어요. 그 상태에서 나와서 행위를 해야 돼요. 근데 이런 상태는 무집착의 삼매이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의식의 움직임이 이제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부처님은 어, 깨달음을 얻고 나신 다음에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항상 삼매에 들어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무주상 삼매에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네, 지금 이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삼매라고는 무집착의 상태에 어, 들어있다고.
그러면 무색계 중에 공무변 처정 삼매라는 게 그런 중생이 있지 않습니까? 공삼매랑 다른 것입니까?
지금 공무변처는 무색계의 삼매니까 그런 색계와 무색계의 삼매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해탈한 사람들의 그 삼매하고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그냥 색계와 무색계의 삼매만 가지고 얘기하면 그러면 이제 불교가 전체가 다 어그러지기 시작하고 초기 불교와 대승불교가 서로 이제 막 적이 되고 서로 이제 반대가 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공, 지금 말씀하신 공삼매는 무색계 중생에 있는 무, 공무변 처정에 있는 중생과의 삼매랑 다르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자, 이것으로 예, 질문. 질문은 해도 괜찮아요.
시간이 있습니다.
아, 예, 질문은.
지금 저기 보면 우리 마하뿌리스 사마디라는 거를 삼매라고 이렇게 번역을 보통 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게 그래서 대인 삼매라고 얘기하는데, 이 그 결국에 뭐, 어, 마하뿌리스 사마디든, 어, 뭐 사선정이든 결국에는 보통 우리 수행자들도 가하면은 여기에 따라 스님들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초선도 경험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다시 얘기해봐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접점은 선정을 보통 보면 뭐 초선정부터 사선정까지 또 어떻게는 오선정까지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수행자 입장에서 와닿는 거는 뭐 그런 뭐 마하불이서 사마디보다도 초선정에 어떻게 일단이라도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는가.
초선을 음. 음. 음.
예, 그게 예, 예.
아, 그게 관심사다.
예, 그래야지만이 이, 예,
그거를 스님 그래서 그 하드디스크 가져와서 저번 주에 강의했으니까 그거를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듣고 또 이제 어, 우리 같은 전문가가 초선에 들지 못한다는 것은 나는 창피하다고 생각해요.
예. 아, 예, 예.
뭐 초선은 당연히 들어야 되죠. 어, 그런, 그런 것은 쉽지만 이 마하불에서 사마디는 아라한 정도가 어, 되어야 되는 것이니까 일단 그걸 이제 못 얻었으면 그거를 경험해야겠죠.
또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유여열반과 공삼매는 같은 개념이 될 수 있습니까?
음. 지금 여기 일, 일종의 이제 비슷한, 음, 음.
그 유여열반이라는 용어는 없지만 그냥 딴 지식으로 끌어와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이제 어, 대비해서 생각할 수 있죠. 음. 탐진치가 소멸한 상태가 유여열반이니까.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 어, 다음 주 시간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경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